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직장에 간 부모를 기다립니다. 1층 어린이집에 가끔 가보면 하원 시간에 부모님들이 어린아이를 찾아오는 부모들이 좀 있습니다. 한 명, 두 명 부모가 아이를 찾아갑니다. 근데 계속해서 남아있는 아들의 눈을 보면 언제 우리 엄마 아빠가 올까 기다리는 눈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간절히 부모를 기다릴 겁니다. 학생은 졸업을 기다리고 군대가 있는 청년은 제대할 날짜를 기다리고요. 대학 졸업 후에는 취직 날짜를 기다리고 연애하는 사람들은 결혼식을 기다립니다. 결혼 후엔 이세를 기다리고 시골에 있는 부모들은 자녀들이 고향에 언제 방문해 줄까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은 퇴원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단지 기다림이 아니라 갈망이 되기도 합니다. 간절한 소원이 되기도 합니다. 오래전 작품이지만 기다림에 대한 아주 유명한 의미 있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신 분은 있는 줄 압니다만 지금도 종종 무대에 올려지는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 작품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돌아가신 이순재 씨도 고도를 맡아서 작품한 적이 한 번 있었지요. 노벨 문학상을 받은 사무엘 베케트의 작품입니다. 무대는 해질 무렵에 어느 한적한 시골길에 앙상한 나무 한 그루만 서 있는 것이 무대입니다. 거기서 블라디미르란 사람과 에스트리공이란 두 사람 떠돌이가 고도란 인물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고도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고도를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잔인한 지주였던 포조와 그의 시종 럭키라는 두 사람이 나타나서 황당한 대사와 광대 노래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해가 다 질 무렵쯤 고도의 심부름꾼인 양치기 소년이 와서 고도 내일 옵니다 그러고 막이 끝납니다. 2막도 내용은 1막과 똑같습니다. 근데 좀 다른 건 앙상했던 나무에 잎새가 달리기 시작하고 지주였던 포조는 장님으로 새롭게 등장을 하고 럭키는 벙어리가 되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1막과 똑같이 2막에도 어린 양치기 소년이 등장하는데 지주였던 포조는 양치기 소년을 알아보지만 양치기 소년은 말합니다. 난 어제 온 적이 없다고. 끝까지 고도는 나타나지 않고 연극은 끝납니다. 소위 부조리 연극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고도가 구원자인지 해방자인지 희망인지 사랑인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사람들은 고도를 기다립니다. 작가 베케트도 말합니다. 고도가 누군지 규정도 안 했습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현대인은 고독과 불안, 삶의 허무, 그리고 영혼과 구원의 문제를 끊임없이 기다리는 사람으로 연극을 썼다. 결국 이 작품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기다리고 사십니까? 우리 인생을 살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값비싸고 귀한 것은 금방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닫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값비싸고 귀한 걸 얻는다는 걸 깨닫습니다. 믿음의 인물들, 믿음의 거장들은 한결같이 기다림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아는 산꼭대기에 방주를 만들고 홍수로 심판하기 전까지 100년을 기다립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80세까지 기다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가기까지 40년간 광야 생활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은 3년의 공생애를 위하여 30년의 세월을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기다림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내가 정한 시간에 정한 시기에 뭐가 안 일어나면 불안하고 불평과 원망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이 정도 시간 지냈으면 되지 않아요? 하나님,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 라고 하나님께 막 호소합니다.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 시간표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세월이에요. 우리는 자꾸 달력 시간을 갖고 따집니다. 요때쯤 돼, 요때쯤 되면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시간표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크로노스 시간으로 삽니다. 하나님은 카이로스 시간으로 사세요. 달라요. 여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30장 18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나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다리신다고 그랬어요. 은혜를 베풀려고 기다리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녀가 걷기까지 기다려줍니다. 자녀의 태어난 아이 입에서 엄마 아빠 부를 때까지 기다려줘요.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결혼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계속 기다려주는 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린 우리 쪽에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까지 기다려주세요. 다르게 말씀드리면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될까지 기다리신다는 말씀이에요. 준비가 안 된 건 아무리 주어도 얻을 수가 없으니까 준비될 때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기다려주시는 때를 함께 기다리는 것이 은혜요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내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기다려주신다는 걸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거기 역사가 일어나요. 예를 들면 다윗을 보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라고 표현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셨으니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기다립니다. 여러 가지 위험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죽을 고비 여러 번 넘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은혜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표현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기다렸더니, 사울왕이 그렇게 쫓아다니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여러 번 기회 있었지만 안 죽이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리셨다고 고백합니다. 기다렸더니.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다윗은 하나님 믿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내 편이시다. 나의 방패시요 나의 보좌시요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믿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기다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높은 도에 올려주셨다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상황에서의 기다림입니까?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 이사야 시대적 배경은 참 암울한 시대예요. 자, 중동의 질서가 재편되는 때예요. 워낙 강대국이었던 애굽은 점점 그 힘이 약해지고, 그 뒤이어 아수르가 올라가고 바벨론이 들어가고 페르시아가 등장을 합니다. 막 세계 정세가 뒤바뀔 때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과 유다는 날마다 흥청망청하고 날마다 부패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아수르가 이스라엘 족속을 멸망시킵니다. 유다 하나만 남았어요. 곧 멸망할 거예요. 그 어건에 이사야가 쓰여진 겁니다. 혼돈의 세월, 의지할 게 없는, 그리고 다 부패하고 눈에 보이는 타락과 정치의 혼란 세월에 오늘 이사야가 쓰여집니다. 그런데 그 혼란의 시절, 그 혼돈의 시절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이사야 11장의 말씀이에요. 자, 무슨 뜻입니까? 혼돈과 혼란과 그 뒤집혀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계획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이제 11장 전체를 보겠습니다만 이러이러이러한 인물이 이 땅에 오게 될 거다. 너희를 구원하여 이런 분이 오게 될 거다는 예언이에요. 저는 이사야 11장을 읽으며 오늘 우리나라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처한 정치 경제적 상황, 혼돈입니다. 복잡합니다. 질서가 없어요. 거기다 AI 시대까지 왔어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도대체 이게 중국과 일본과 러시아와 미국이 강대국 사이에 있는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국내적으로도 답답하고, 거기다가 여러 가지 기계적인 정치적인 모습을 보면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어둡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오늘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하나 봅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저는 세상이 어두울수록, 세상이 혼돈스러울수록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 기다림이 오늘 본문이에요. 근데 우리 민족은 여러분 이런 혼돈과 여러 번 여러 번 겪었어요. IMF를 겪었지요. 그 다음에 코로나19도 겪었지요. 수많은 혼돈과 어려움을 겪고 여기까지 왔어요. 뿐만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우리는 일본의 통치를 경험한 적이 있어요. 38년에 일본 통치를 경험한 어두웠던 시대를 우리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우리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독립운동가 심훈 선생이 쓴 그날이 오면이란 시가 있습니다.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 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어지기 전에 와 주기만 하량이여 나는 밤하늘에 나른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1절이에요. 일연의 시. 심훈의 독립은, 심훈의 기다림은 독립이었습니다. 그 독립을 위하여 내가 두골이 깨어져도 아무런 한이 없겠다는 간절한 소원이에요. 그는 상록수 소설을 쓰며 독립을 기다렸습니다. 결국 그는 독립을 보지 못하고 죽었지만 이 민족은 독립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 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시간에 관한 구절이 여러 번 나옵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본문의 제목이 됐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6절에 그때에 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10절에 그날에 라고 돼 있고요. 11절도 나옵니다. 그날에, 그때에, 그날에 이겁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시간은 과거의 시간이 있고 미래의 시간이 있고 우리 현재 시간은 남겨진 시간이라고 해서 남겨진 시간, 나에게 남겨진 시간이 있다고 그랬어요. 남겨진 시간. 자, 그 남겨진 시간 중에서도 그때 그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때의 그날에. 자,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메시아가 오는 날이에요. 메시아가 오는 날. 그때의 그날에. 오늘 이사야는 혼돈과 무질서와 정치적인 여러 가지 혼돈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립니다. 그날에 그때 오실 주님. 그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혼돈과 이 무질서 속에 메시아가 오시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저 페르시아도 물리치고 앗수르도 물리치고 애굽을 물리쳐서 이 민족을 독립시킬 그런 위대한 정치적 인물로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엔 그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주 다른 모습으로 오세요. 여러분 1절을 보기 바랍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러분, 줄기, 뿌리라는 것은 혈통을 나타내는 관용구입니다. 이새의 족속에서 한 사람이 날 거다. 근데 여러분, 우리 정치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당시 이새라는 사람은 몰락한 양반 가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수도 한양에 사는 사람이라 저 무슨 전라도나 경상도 이게 낙향했던 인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아무 실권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새 몰라요. 그래 사람들이. 이새의 뿌리에 산싹이 날 거다. 미천한 농부요 보잘것없는 인물 속에 이 땅에 메시아가 태어날 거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사울왕의 사위가 되라고 했을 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입니다. 어찌 내가 사울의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을 해요. 왜? 자기 집은 이런 몰락한 집안이기 때문에. 다윗이 태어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새가 높여지죠. 다윗이 없었으면 이새는 여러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땅에 오실 메시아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몰락한, 아무도 자랑거리가 없는 가문에 태어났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한 싹으로 표현하면 아주 작은 가녀린 싹에서 나온다는 말씀이에요. 다르게 표현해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올 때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아무도. 왜? 우리식으로 표현해 볼까요? 결혼하기 전 태어난 아이가 예수님이에요. 정식적으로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 결혼 아직 안 했죠. 약혼식만 했죠. 그죠? 혼전에 태어난 아이예요. 거기다가 잘 곳이 없어 말 밥통그릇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아무도 몰라봤어요.
가장 미천한 사람으로 오신 분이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보면서 당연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소외되고 가장 미천하고 가장 작은 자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메시아예요. 오늘 이사야는 말합니다. 혼돈과 무질서 속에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오실 것이다. 그런데 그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작고 나약하고 소외된 사람 중에 하나로 올 것이다. 자, 그렇다면 그 메시아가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겁니까? 그때에 그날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6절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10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6절 여러분 7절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 어린 사자와 한친 짐승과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그날에 이 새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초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여러분, 본문에 이상하지 않아요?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봅니다. 어린 양과 표범은 여러분 생육 강식이 있는 시대에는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어떻게 어린 양과 염소가 어린 양 표범이 함께 있습니까? 어린 염소와 송아지가 어린 염소와 사자와 송아지가 어떻게 함께 있습니까? 먹히는 거죠. 이건 설명이 안 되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운다고 그랬어요. 함께 산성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운 지식으로는 말이 안 돼요. 먹혀야 돼요. 도망다녀야 돼요. 생육강식의 세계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또 볼까요? 자, 여러분 8절에 보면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고요, 젖된 아이가 독사의 손에 손을 넣을 것이라고. 그럼 죽어요. 독에 죽어요. 이게 설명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자, 약육강식의 세계가 끝나고 함께하는 이상향의 세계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생존 경쟁의 시대가 아니라 샬롬의 시대가 온다는 말씀이에요. 자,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몸소 경험하고 있어요. 자, 애굽과 시리아와 바벨론과 페르시아로 이어지는 강대국 사이에 날마다 먹히고 있어요. 지금 날마다 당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에서 오늘 이사야는 새로운 비전을 보여줍니다. 이리와 송아지가, 표범과 어린 양이 함께 있을 거다. 자, 약육강식의 세계가 아니라 평화의 세계가 올 것이다. 샬롬의 세계가 올 것이다. 예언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게 어떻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왜? 지금도 우리 이 세계에 살고 있거든요. 있는 자 없는 자, 가진 자 없는 자, 권력 있는 자 없는 자 속에 우리가 경쟁하며 살고 있거든요. 한 자리 때문에 여러 사람이 투쟁하는 사회에 살고 있는데 말이 안 되는 말씀이에요. 예언이에요. 그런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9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 보면 우리가 여러분 모르고 불렀던 찬양 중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9절 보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그랬어요. 이 가능한 이유가 있다. 가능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여호와라는 은혜가 충만한 사회가 될 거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세상에 충만한. 여기 지식은 아는 지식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런 뜻이에요. 지식이 충만하게 될 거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죄성을 용서받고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그러는 다음에 로마서를 보면 이 모든 만물이 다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됩니다. 인간이 죄를 져서 모든 만물이 죄를 졌는데 이제 거꾸로 인간이 회복이 되면 온 세상이 회복이 됩니다. 왜? 하나님 아는 지식이 충만한 사회가 됐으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세계를 잠깐 경험한 적이 있어요. 역사적으로 이런 놀라운 은혜의 세계를 경험한 적이 잠깐 있습니다. 언제인 줄 아세요? 초대교회. 초대교회는 여러분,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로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랬습니다. 이거를 칼 막스는 공산주의를 만들어서 해보려고 했어요. 안 되고 망했잖아요. 공산주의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은혜로 될 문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능력에 따라 가지고 갑니다. 능력에 따라 가져가는 세계인데 초대교회 세계는 여러분 필요를 따라 나눠준다고 그랬어요. 다르죠? 아, 나는 돈을 많이 버는데 난 혼자 사니까 난 요만큼만 가지고 너 다 가져가. 필요를 따라 사는 사회. 그리고 여러분, 높은 자 낮은 자가 아니에요. 다 함께 있어. 그 마음속엔 기쁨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기쁨과 은혜가 충만했다고 되어 있어요. 성령이 충만한 시대에 초대교회는 여러분 이런 역사가 있었어요. 바로 이게 메시아의 온 예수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 이게 초대교회 우리는 잠깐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초대교회를 꿈꾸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것이 오늘 이 땅의 초림, 성탄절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는 예언 말씀이에요. 이 땅에 예수가 오면 이런 일이 이렇게 될 것이다. 새로운 사회가 될 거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다려야 됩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5절에 6절까지를 보면 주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말씀하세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이런 세계가 다시 만들어질 거예요. 역사적으로 초대교회를 통하여 그림을 보여주신 그 놀라운 역사가 앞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거라는 말씀이에요. 성탄절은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 앞 뒤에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예수를 기다렸던 그 강림의 모습으로 우리는 마지막 오실 재림을 기다립니다. 그날에 그때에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우리의 마음에 예수라는 지식으로 충만해지면, 내가 주님처럼 낮아지면, 내가 주님처럼 겸손해지면, 내가 사는 가정, 내가 사는 사회, 내가 사는 나라가 샬롬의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이, 그 기다림이 오늘 이사야 11장의 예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하려고 초대교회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 공산주의예요. 총칼로 해보려고 했죠. 안 되잖아요. 될 수가 없어요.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전 이 강림절, 대림절 주일을 맞이하여 전 우리 성도들이 예수의 마음을 다 품었으면 좋겠어요. 그는 본체시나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그분, 우리 작은 공동체 속에서도 이런 샬롬의 은혜를 누릴 때에 이 기쁨이 나를 통해서 온 세계에 퍼져지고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기다립니다. 여러분과 제 인생에 오셔서 나를 바꾸시고 새롭게 하실 그분을 간절히 기다리는 강림절 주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